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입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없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실 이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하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실 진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많은 책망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리새인들을 책망하고 있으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좋아할 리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타나시기 전에는 바리새인들이 존경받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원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보여주시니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도 틀린 것이 없으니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을 반박할 수가 없고 사람들도 어쩌면 바리새인들이 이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드러내놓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그렇지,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는 사람들이지 저 사람들이 원래부터 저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겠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흠을 잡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을 우리가 보아왔습니다. 오늘도 보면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식사 자리에 초대할 때 그 집을 어떻게 합니까? 열심히 청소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의 좋은 면을 보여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해 놓고 그 앞에 수종병 든 사람을 앉혀놨던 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수종병은 배나 다리 등 신체 부위에 체액이 고여서 심하게 부풀게 되는 질병을 말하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수종병을 식탐의 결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병은 불치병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이 수종병 든 사람을 식사 자리에 초대해 놓고 예수님 앞에 앉혀 놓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식사하러 왔는데 그 앞에 수종병 든 사람이 있으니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일부러 그렇게 한 것이죠. 바리새인들이. 수종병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당시에 불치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생각에 이 수종병은 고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부러 예수님이 보이는 곳에 앉혀둔 것이죠. 오늘 본문 삼 절부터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보았던 말씀 중에 안식일에 병을 고친 일이 이미 있었죠. 누가복음 십삼 장에 보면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한 여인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쳐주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년이 적은 시간은 아닐 것입니다. 십팔 년 동안 고통당한 이 여인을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지 않느냐라고 주님께서 묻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소나 나귀를 안식일이라도 물 먹이기 위해서 이끌고 나가는데 십팔 년 동안 고생한 이 여인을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지금 해방하는 것이 이, 이 병에서부터 놓임을 받도록 하는 것이 어찌 합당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 말에 누구도 사실 대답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신들은 소나 양의 물을 먹이기 위해서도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얼마나 많은 고통 가운데 있는지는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회당장의 말이 어쩌면 맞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십팔 년 동안이라도 참았는데 하루 못 참겠느냐? 그러니 안식일이 아닌 다른 날 와서 고침을 받으라고 말하는 것이 합당해 보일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생명을 살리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그 여인을 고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야 소생할 수 있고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식일을 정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 생명을 살리는 일이 당장 눈앞에 있는데 그것을 다른 날 오라고 말하는 것은 합당한 안식일을 지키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바리새인들은 이와 같이 되었을까요? 물론 바리새인들이 처음에는 안식일을 잘 지켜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기 위해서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왜 이제 와서는 자신들 기분 나쁘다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흠을 잡으려고 심지어는 안식일에 초대해 놓고 그 자리에 병 고침을 받을 수 없는 당시에 불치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일부러 앉혀둔 것 아니겠습니까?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가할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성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살던 이 사람들이 출애굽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하나님께서 그 땅도 그 땅의 소산도 먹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내 능력과 내 힘으로 이 모든 재물을 얻었다 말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말 이렇게 살았죠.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신 그 말씀 틀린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심지어는 예수님의 흠을 찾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이 사람들이 작정하고 달려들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로부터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게 된다면 우리도 똑같이 바리새인들과 같은 그 자리에 서서 예수님을 비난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지 아니면 그 말씀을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공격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원을 베푸셨으니 그 구원의 감격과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얻었다고 말하며 바리새인들과 같이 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날마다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나가지 않으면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셔서 우리가 어디로부터 구원받았는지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 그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주어진 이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육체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갈 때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 듣기를 사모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다 주님 잠자리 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고 고백하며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